자동차, 생수, 과자 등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매일 접하는 대부분의 제품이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고 자동화 라인이 구축된 공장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볼 기업인 한국훼스토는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는 외국계 기업으로 바로 이런 자동화된 공장의 필수적인 주요 구성품을 생산하는 글로벌 회사입니다. 한국지사에서는 우리 시장에 맞는 주요 제품과 고객 특화된 제품의 생산과 판매, 그리고 AS를 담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는 제품의 제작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하고 있는 한국훼스토, 보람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회사 앞에 서 있는 멋진 컨테이너. 트랜스포머처럼 변신해서 어디론가 날아갈 것만 같은데요. 차 안에 뭔가 신기한 것들이 가득합니다. 움직이는 제품도 있는데요. 도대체 어디에 쓰는 차량인가요?
이 차량은 익스포테이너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의 제품이나 장비를 시연하는 홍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주로 어떤 용도로 사용되나요?
익스포테이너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주로 고객사나 각종 전시회에서 저희 회사나 저희 회사의 제품을 홍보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채용박람회에 사용되어서 참가자들로부터 큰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차량 내부의 제품은 사용하고자 하는 목적에 맞춰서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업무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고객이나 직원이 있다면 얼마든지 활용 가능합니다.
자연 채광을 잘 살린 서울 한국지사 사옥. 자연 친화적 인테리어로 설계된 이곳은 공장 자동화를 위한 기계와 시스템을 연구, 개발, 생산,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1980년 설립 이래 공기의 압력을 이용한 공압 자동화 기술을 최초로 한국에 선보인 한국훼스토는 전기, 전자, 자동차 등의 공장 자동화에 필요한 제품 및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세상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사회가 복잡해지고 있잖아요. 또 고객들의 need 또한 굉장히 복잡해지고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저희 회사도 보다 좋은 고객에 맞는 솔루션과 기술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그걸 위한 우리 자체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중점을 두고 있죠.
사옥 곳곳에 전시된 회사 제품들은 어디서든 어떤 자리에서도 바로 시연할 수 있는 실제 생산품들이라고 하는데요.
Gantry 시스템 중에 하나 로봇 시스템입니다. 설치되어 있는 이 제품들은 처음 저희 회사를 방문해 주시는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쉽게 저희 제품을 소개해 드리고 이 제품들이 고객사에 얼마큼 적용 가능하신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여드리기 준비를 했습니다. 이 준비된 이 디스플레이는 단지 저희 고객뿐만 아니라 저희 직원들도 쉽게 제품들을 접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툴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고객사에 좀 더 저희 제품을 쉽게 친숙히 소개하실 수 있는 하나의 툴로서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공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공압이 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공압은 말 그대로 공기의 압력입니다. 주사기에 있는 피스톤과 같은 역할인데요. 주사기를 저희가 누르게 되면 피스톤이 이제 앞으로 전진하면서 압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저희 회사는 그 압력을 통해 가지고서 다양한 자동화 시스템을 구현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훼스토는 공압을 활용한 밸브, 드라이브, 모터와 컨트롤러, 센서 등과 같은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위한 제품을 생산 및 판매하는 회사로 기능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유럽에서 수차례 디자인상을 수상했다는데요. 하루가 다르게 발전해가는 기술 시장에서 업그레이드된 신제품을 지속적으로 출시하고 있으며 이러한 제품을 바탕으로 시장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페스토의 동북아시아 지역에 거점을 두고 있는 어플리케이션 센터입니다. 어플리케이션 센터는 신기술을 소개하기 위한 마케팅의 목적도 가지고 있고요. 그 이외에는 고객께서 원하시는 어플리케이션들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많은 엔지니어링적인 부분들을 지원하고 있는 이제 시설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제품이 열심히 구동되고 있는데 뒤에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여기 보고 계신 제품은 3차원 고속 핸들링 로봇인 Hgantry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Hgantry는 과거에 공장에서 사람이 직접 수행하던 일을 더 빠르고 효율성 있고 신뢰성 있도록 구동할 수 있는 부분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본 제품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 중에 하나이고요. 이뿐만 아니라 더 많은 신제품들을 지속해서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신제품이 계속 쏟아져 나오면 새로운 기술들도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새로운 기술을 공부하는 부분이 어떤 면으로는 어렵기도 하고 즐겁기도 한 부분인데요. 하나하나를 배워가면서 자기 개발을 한다는 부분은 모든 엔지니어들에게 즐거움이 된 부분일 것입니다. 회사에서도 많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저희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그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시장을 선도해 나가는 회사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교육에 대한 회사의 남다른 관심과 적극적인 투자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실습 교육이 한창인 듯한데 어떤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여기는 공압을 비롯하여 전기, 전자를 포함을 한 자동화 교육과정이 진행되고 있는 교육실입니다. 이 교육실에서는 저희 훼스토 내부 직원뿐만 아니라 저희 자동화 관련된 업무에 종사를 하시는 고객분들과 그리고 같은 과목에 전문을 하고 계신 학생이나 교사분들도 저희 과정에 참석을 하셔가지고서 이 자동화 교육 과정을 수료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 교육 과정이 다른 교육들이랑 틀린 점은 뭐냐면, 저희가 이런 교육을 진행을 해드리면 거의 대부분 이론 과정에서 끝나게 되는데, 저희는 이론에서 끝나질 않고 모든 분야에 대한 실습 장비를 가지고 있고 그 실습 장비를 이용을 해가지고서 교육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교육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회사에 마련된 라이브러리 겸 세미나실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직원들의 모습이 무척 진지한데요. 그런데 이분들이 들고 있는 건 책? 지금 무슨 회의 하시나요?
더 골. 예. 경영학과.
독서 토론 중이고요. 저희 회사에서는 매달 직원들의 신청을 받아서 책을 선정하고 그 책을 읽고 토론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업무와 관련된 책을 읽으시는 건가요?
네, 업무와 관련된 책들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참여자들이 모여서 책을 선정하게 되는데 최근에는 경영경제서적보다 인문학 관련 책들이 더 많이 선정되고 있고요. 첨단 기술을 다루는 회사긴 하지만 그것도 사람을 위한 기술이니 인문학이나 철학적 고민을 갖추는 것도 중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맞는 특급 기술을 선보이기 위한 회사의 비장의 무기는 바로 공부와 교육인데요. 한국페스토는 회사 전체 매출의 2% 이상을 직원 교육에 투자하고 있고 이로 인해 직원들의 일에 대한 열정도 깊어지고 있다네요.
예, 저희 회사에서는 매주 금요일마다 직원들의 기술력 향상을 위해서 금요 세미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기술력 관련된 내용만 교육을 진행을 하면 직원들이 때로는 흥미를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재테크라든가 인문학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주제로 금요 세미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워킹맘 고지연 차장은 회사에서 교육비를 지원받으며 본격적인 주경야독 생활을 시작했다는데요. 육아에 일 그리고 공부까지 너무 바쁘시겠어요.
물론 바쁘죠. 세상의 모든 워킹맘들이 다 똑같이 느끼듯이 일하고 애기 보느라 또 힘들지만 특히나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공부하느라고 조금은 힘들지만 회사가 이렇게 개인의 능력 개발에 대해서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는데 누가 공부를 안 하겠습니까?
그 회사 지원이라면 회사에서 교육 훈련비 같은 걸 다 제공해 주시나요?
네, 당연합니다. 특히 뭐 개인의 업무와 관련돼 있는 교육에 대해서는 교육비라던가 어떤 시간적인 할애를 다 이해를 해주고 있고요. 그런 지원을 통해서 아마 개인이 성장하면서 그게 같이 회사가 같이 성장한다고 우리 회사 자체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실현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육에 대한 지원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직원의 비전을 업그레이드 해주기도 하는데요. 전략 마케팅팀의 신무경 팀장은 얼마 전 전액 회사 지원으로 독일에서 MBA 과정을 마쳤습니다.
좀 더 넓은 시야로 제 일을 볼 수 있게 된 점이 가장 기쁜데요. 회사와 직원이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는 직원들의 자기개발만큼 중요한 게 없죠. 시간이 흐를수록 기계와 부품은 낡아서 구식이 될 수도 있지만 회사와 함께하는 직원들은 성장해서 전문가가 됩니다. 그런 전문가가 많아진다면 회사는 미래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공부하고 노력하는 직원들, 그리고 직원들을 독려하는 회사의 모습이 참 멋진데요. 그럼 이런 직원들에 대한 복리후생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저희 회사는 동종업계 최상위 수준의 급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인센티브 제도 시스템을 통해서 직원들의 성과가 정확하게 판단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 또한 복리후생 제도도 좀 다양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만족도 조사를 실시해서 이 회사 정책 운영에 적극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인지 직원들의 퇴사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고요. 동종업계와 비교해서도 그렇고 추가적으로 이런 회사의 근무 환경 이런 것도 상당히 영향을 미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생산성 향상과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목표로 삼고 있다는 한국페스토는 직원들이 열정을 다해 꿈을 펼칠 수 있는 최고의 일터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customer를 직접 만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제품의 우수성에 대해서 피부로 느끼는 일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우수한 제품과 시스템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customer needs에 맞춰서 연구를 한 뒤에 국내 여러 산업 현장에 제공하고 있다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페스토가 가지고 있는 높은 기술과 그리고 다양한 교육 커리큘럼에 대해서 많이 접하고 싶고요. 그리고 덧붙여서 저희 세일즈 현장 경험에 다양한 학문적 지식을 더욱더 많이 보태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꼭 해외 지사에서도 근무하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으시면 일단 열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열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한 거기에 폭넓은 전공 지식과 다양한 사회적 경험을 가졌다면 금상첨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적극적으로 지원하셔서 저희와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경영 이념은 인간 존중의 경험, 그 다음 고객을 위한 가치 창조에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우리 직원들의 사기랄지 일할 수 있는 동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거는 좀 더 창의적인 인재 개발을 위해서 회사는 부단히 그 부분에 대해서 역량을 집중하고 있고요. 그렇게 육성된 그런 인재들을 통해서 우리 고객들의 생산성 향상이랄지 고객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저희가 주력을 하고 있고, 그게 더 나아가서는 사회 공헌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전반적으로 국가의 경쟁력을 높이는 그런 회사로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내 산업 현장을 이끌어가는 보이지 않는 공로자. 지속 가능한 성장을 바탕으로 사회 발전에 공헌하는 회사. 함께 일하는 직원을 회사의 최고 자산으로 생각하는 회사, 한국페스토의 열정적인 현장이 꿈과 열정으로 가득 찬 당신을 기다립니다.
채광을 잘 살린 본사 사옥과 건물 안에 위치한 연못이 인상적인데요. 직원들의 정서까지 고려한 회사의 배려가 느껴집니다. 연구 개발 부분의 관련 공학 전공자들 외에도 영업, 경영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시 채용을 주로 하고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등에서 정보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장 자동화 솔루션을 산업화의 꽃이라고 일컫기도 하는데요. 산업 자동화 분야를 선도하는 기술을 가진 한국 훼스토에서 여러분의 열정을 꽃피워보는 건 어떨까요?